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감명 깊게 본 인도 영화 한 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2015년 Nagesh KuKunoor 감독의 Dhanak, 무지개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두 남매인데요. 8살짜리 남동생이 어릴 때 병을 앓아서 시력을 잃고 맙니다. 그래서 누나는 장님인 동생의 손을 꼭 붙들고 매일 걸어서 등하교를 하는데요. 어느 날 동네 영화 상영 극장에서 인도의 국민 배우인 샤룩칸이 안구이식 수술 캠페인을 후원한다는 내용의 포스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에 누나는 동생의 생일을 맞아 동생에게 세상을 다시 보게 해줄 눈 수술을 시켜주고 싶어서 어린 동생의 손을 잡고 삼촌의 집을 떠나 가출해서 영화배우 샤룩칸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무려 300km 달하는 라자스탄 지역을 이 두 남매는 걸어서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들은 떠나는 길에서 많은 인도 어른들을 만납니다. 대부분의 인도 어른들은 영화 중반까지는 두 남매의 순수한 동심을 이해하고 이들을 도와주게 되는데, 이 두 남매 이외에 주변 환경의 묘사를 최대한 절제해서 표현을 해서 비현실적인 느낌을 주는 반면 동화적인 스타일을 구축하여 보는 이로 하여금 힐링을 느낄 수 있게도 해줍니다. 인도의 볼리우드 영화 대부분이 뮤지컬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듯이 이 영화도 동생인 촉투가 어릴 때부터 다소 떨어지는 시력 대신에 뛰어난 청각과 본래 타고난 노래 재능을 발휘해서 영화 곳곳에서 인도의 전통 음악과 또 만나는 이들과 즉흥 노래를 부르면서 아름다운 노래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라자스탄 지역의 화려한 의상과 춤을 펼쳐 보이는 여성들, 무희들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볼리우드 영화의 이제 뮤지컬적인 화려한 군무 요소와 상업성이 높은 영화의 특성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대 인도 영화들처럼 사회 비판적인 또 사회 고발적인 내용을 이 영화에서도 세련되게 녹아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현재까지도 치안이 열악한 국가 중에 하나이고 여성과 아동을 상대로 한 범죄도 줄어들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영화에서도 아이들은 마주치는 행인에게 초콜릿이나 사탕을 받아 먹게 되는데 이 초콜릿 속에 마약이 들어있지는 않나, 또 그리고 히치하이킹한 운전수로부터는 결국 약이 들어있는 과자를 받아 먹게 되어 아이들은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영화의 특징적인 것은 결말에서 이러한 장치를 사용한 영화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결말을 100% 오픈해서 영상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고 일말의 미지의 영역을 남겨둔 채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화를 관람하는 감상자들 중 어른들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시각장애라는 인생에서 거대한 산과 같은 장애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다시 볼 수 있게 되리라는 불가능한 꿈을 꾸면서 이 불가능한 꿈을 실현하기 위해 정진하게 되는데, 어른들에게는 이 아이들의 불가능한 꿈을 작은 인간애와 작은 도전만으로 이루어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바로 이 영화의 마지막에 미지 영역으로 남겨둔 것이 어떤 어른이든지 아이들에게 불가능한 일을 작은 도전으로 이루어줄 수 있다는 것을 전달하고 있다고 저는 해석해 봤습니다. 앞으로 다른 문화예술 정보나 또 문화예술 비평, <laughs> 리뷰가 될 수도 있겠지만 또는 인도영화 소개를 통해서 인도에 대한 문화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나누어 드리고 또 예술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음악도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